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의 마지막 주, 십이월의 사 주차 경마 주간 관심마 탑쓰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도 어, 경마일로 따지면은 한 주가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아, 경마 주간이죠. 자, 올해 어, 계획했던 모든 일 아, 마무리 다 잘 하시길 진심으로 어, 바라겠고요. 저 역시 또한 어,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좀 미비했던 부분 어, 이천이십육 년도에 큰 실수 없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제 박태종 기수가 은퇴 경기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 관심 속에서 아무 사고 없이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미라클 삭스를 다른 기수들이 조금 선행을 가는 데 있어서 어, 박태종 기수를 좀 조심스럽게 밀어주는 그런 분위기는 만들어졌다라고 봐요. 그리고 마지막에 자, 이상규 기수가 이게 눈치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아나운서가 계속 공정경마 공정경마 자, 이야기하는 거를 보니까 아나운서도 어느 정도는 레이스 자체가 이건 조금 아 뭔가 좀 그렇다 뭐 이런 눈치를 어, 좀 채셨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상규 기수가 일 등으로 왔고 박태종 기수는 자, 긴 시간 오랜 시간 만 육천 전 뛰면서 이천이백사십구 승을 어, 끝으로 긴 시간 기수 생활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정말 이런 기록으로 대기록을 작성하고 한국 경마의 정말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신 박태종 기수님한테 정말로 무한한 감사와 또 앞으로 제이의 또 인생을 열렬히 경마팬으로서 응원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인 성적으로는 지난주가 정말로 눈에 띄었죠. 끝이, 끝이 정말 어떻게 잘 될지 정말로 좀 연상케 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자, 머스탱 파워를 놓고 들어갔던 경주에서 자, 지모션, 아, 역시 복승식만 구십육 배의 추천 경주, 어, 또 여러분들께 적중을 만들어 드렸죠. 그리고 팔 경주 청룡의 칼의 컴플리트 브로가 사십 배가 넘었고 쌍승시 구십육 배입니다. 그리고 자, 최강골드의 스톤브레이커, 스톤브레이커입니다. 스톤브레이커. 어, 저의 추천 경주의 주인공이었죠. 이게 복승식만 사십사 배, 쌍승식은 오십육 배가 나왔죠. 아. 자, 이거 하나로도 뭐 일요 경마는 뭐 거의 완벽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정도의 어, 지난 삼 주차 경마는 어, 좋은 성적, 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급조서 이런 것들을 쓰면서 어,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도 어, 준비 잘한 만큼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볼 것을 자, 약속드리겠고, 관심마 세 마리 자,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마 아, 첫 번째 마필 아, 소개 앞서 좋아요 버튼, 아, 구독 버튼 한 번씩만 자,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자가 빵명이잖아요, 여러분들. 아, 새롭게 자, 시작하는 아, 그런 채널인 만큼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자, 격려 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요경마 육 경주에 출전 예정인 마필이고요. 오 등급에 천이백 미터입니다. 자, 한마디 자, 말도 최근에 상승세를 이어가는 우태율 자, 마주의 마필이죠. 한마디 말도. 자, 오 등급에 랭크되어 있는 마필이고요. 아직까지 승은 없습니다. 하지만 복승률은 삼십삼 퍼센트를 기록할 만큼 큰 기복 없는 걸음을 자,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훈련 모습 보겠습니다. 외곽에서 자, 말을 자, 몰아내고 있는 한마디 말도 정정희 기수가 어, 훈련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안쪽에 지금 더선불사조한테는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이게 지금 분위기를 보니까 좀 안쪽으로 말이 기대 들어가려고 하는 거를 잡다 보니까 조금 추진 동작에서 약간 애로점이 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말에 걸음에는 큰 이상은 없어 보이고, 이 더선불사조도 말 자체가 좋은 말이에요. 그리고 지세 좋죠. 말이 잘생겼습니다. 차분하게 이번 주를 위해서 좀 열심히 준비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출발 연습 잘하고 있죠. 그러니까 의지가 보이는 그런 훈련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전체적인 편성을 한번 보면은 편성이 약합니다. 형무상도 지금 공백이 있는 마필이고, 신한에이스도 승급전에 별 볼 일 없는 걸음을 보였고, 운주타임도 지난번 경주 때 조금 실망스러운 걸음을 보였죠. 자, 에이스 매치는 똥말들 이기고 올라온 예, 별 볼 일 없는 승급마고, 그에 마찬가지예요. 지금 오 등급의 준족들이 몇 두 보이긴 하는데 어, 최근 컨디션을 본다라면은 그렇게 위협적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말들은 예, 크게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게 이번 경주의 특징인 것 같고요. 한마디 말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번 경주 거리가 여러분들 천이백 미터 거리입니다. 천이백. 적정거리라고 볼 수 있는 경주에 예, 오랜만에 지금 출전하는데, 어, 육 등급에서 이제 천사백을 이기고 올라왔기 때문에 오 등급에서도 계속 천삼백, 천사백을 도전했고, 어, 천사백까지 무난하게 어, 직전 경주였죠. 직직전. 세네 칸하고 뛸 때도 어, 추입으로 한 발을 쓰니까 어, 마지막에 이제 천사백까지 좀 끈끈한 모습을 버텼어요. 근데 직전에 이 경주 레이스를 보면은 모르겠습니다. 이때 씨씨원 기수가 너무 자신 있게 말을 좀 무리하게 탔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레이스 전개였어요. 정말 좀 타이트하게 탔다, 약간의 이제 오버페이스를 했다. 그러다 보니까 직선에서 안쪽으로 좀 기대 들어가는, 아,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마방에서도 이 씨씨원 기수의 이 경주 레이스 운영을 어, 제가 봤을 때는 질책성으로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훈련자가 정정희로 바뀌었고 기승자도 정정희로 바뀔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저도 직전에 이 레이스를 보면서 아, 그렇게 씨씨원이가 왜 한마디 말도라는 말을 갖고 이렇게 무리할까? 충분히 그냥 편하게 가면서 직선에서 힘을 더 써도 되는 마필인데 이 말에 대한 그 자신감이 너무 컸나? 뭔가 씨씨원이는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은데 결과론적으로 따지면은 좀 말에 무리가 갔고 그러면서 못 버텨냈기 때문에 이 직전에 이 경주 결과는 크게 우리가 좀 개의치 않아도 될 것 같고, 충분히 이 마필은 아직까지 일 승은 없지만 다져진 그런 전력으로 본다라면은 단거리에서 앞에 붙여가도 되고 따라가도 되고 좀 각질이 자유로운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한마디 말도란 마필, 자, 우승권까지도 어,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라고 자, 판단을 합니다. 자, 관심마 첫 번째로 한마디 말도 체크하겠습니다. 관심마 탑삼, 예, 두 번째 마필입니다. 자, 토요경마 구경주에 출전 예정인 나로마스터란 마필입니다. 나로마스터. 자, 아직까지 입상은 하지 못하고 있는 삼십삼 조 서인석 조교사 마방의 마필이고요. 자, 송창호 마주 스타를 시리즈로 계속해서 말을 어, 구매하고 있는, 마명을 짓고 있는 에, 그런 마주죠. 뭐 나로마스타, 동강의 스타, 뭐 미스 인스타, 벌교의 스타, 플라잉 스타 일 군짜리. 어쨌든 스타 계열의 한 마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로마스타. 이 마필은 전형적인 장거리 혈통입니다. 아, 혈통을 보면은 전형적인 장거리 혈통이고, 일단 소개에 앞서 훈련 모습 먼저 잠깐 보면은 이번에는 조제로 기수가 어, 다시 한번 이제 기승할 예정이고요. 나로마스타 길게 길게 훈련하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경주가 장거리 첫 도전이기 때문에 좀 음, 강한 훈련보다는 마필의 지구력을 향상시키려는 그런 모습을 많이 훈련 모습에서 어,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훈련 강도가 뭐 그렇게 세거나 강도를 높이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순발력도 키워줄 수 있는 자, 병합 훈련도 시행을 하고 있고, 자, 외곽에서 움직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나로마스타. 자, 마필 지세가 좀 얄쌍하죠. 어, 얄쌍하죠. 좀 빵보다는 얄쌍한 마필이에요. 이런 마필들은 단거리보다는 중장거리에 좀 더 강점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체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혈통 자체가 전형적인 장거리 혈통이에요. 이 나로마스타는.
그리고 상대가 너무 약하죠. 지금 상대가 어, 물론 지금 나로마스터도 보여준 걸음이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인기를 못 모을 겁니다. 분명히. 하지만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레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로폰기 드래곤도 직전에 많은 인기를 모았는데 꼴찌했죠. 꼴찌. 예. 별 볼 일 없는 말이거든요. 하이마운틴은 이번에 천 미터 천이백 뛰다가 이번에 중장거리에 도전하는데 거리가 지금 천팔백 아니, 천칠백 아니겠습니까? 하이마운틴은 근데 말이 지금 마방에서는 분명히 이 마필의 성향을 보면은 단거리 성향이란 걸 알면서도 좀 성적이 안 나다 보니까 변화를 모색하는 것 같고, 말 스타일은 분명히 단거리 성향입니다. 이거는 K-파워풀은 이번에 앞에 가겠죠. 이제 부담 중량과의 싸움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은빛 돌풍, 뭐 자체 발광도 선행이긴 한데 지금 K-파워풀이랑 강력한 선행이 있었기 때문에 자체 발광의 레이스가 좀 느려야 되는데 이 마필의 지구력이 조금 부족한 상황이라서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되는 불안한 인기마로 분류되는 마필이고, 젠틀야라는 바람만 불고 계속해서 지금 좋은 성적을 못 내고 있는 마필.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부진마, 약간 이제 최근에 보합세를 어, 안고 있는 그런 말들의 서, 성향이라고 보여지는데, 이 나로마스타는 어쨌든 욕심은 좀 났던 것 같아요. 직전에 과천시장배까지 이제 출전했다는 거 보면은 좀 욕심은 어느 정도 어, 서인석 쪽에서도 냈던 거, 났던 것 같고, 일단 단거리에서는 크게 성적이 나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 마필에 에, 결론을 내렸겠죠. 이때 이제 과천시장배 뛰고 나서 자, 이 마필은 장거리다. 그리고 이제 이때 동영상을 잠깐 보면은 나로마스터가 이제 십일 번인데 저도 이 동영상을 보면서 십일 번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계속해서 고민했거든요. 근데 카메라에 지금 보이진 않았어요. 카메라에 보이진 않은데 저는 이게 사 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 번 여기 있잖아요. 헬멧에 카바가 벗겨졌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영상 제가 분석을 하면서 어디 있지 어디 있지 계속해서 <laughs> 어, 좀 헤맸던 그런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 어쨌든 카바가 벗겨지면서 이 나로마스타는 분위기는 사 번 달고 통과한 것처럼 이제 연출이 된 거였고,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어, 마방에서 이번에 천칠백의 코너 네 개짜리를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나로마스터의 타이밍은 이번 주에 출전하는 그 시점부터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길게 훈련하는 모습 보니까 바로 이번 경주에 뭔가 좀 기대를 하는 그런 마필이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장거리 스타일의 여러분들 마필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관심마 두 번째로 나로마스터 어, 체크하겠습니다. 관심마 탑쓰리 마지막 마필입니다. 일 호 경마 구경주에 출전 예정인 마필이고요. 바로 모어댄 조크입니다. 모어댄 조크.
국산 삼 등급에 랭크돼 있는 마필, 일 조 박종건 조교사의 소속소 마필로 십삼, 십삼 전에 네 번의 우승, 두 번의 준우승, 복승률 사십육 퍼센트. 어, 이 성적만 보더라도 아, 좋은 말이구나. 근데 최근 삼 등급에 올라와서 조금 긴 시간 보내고 있는데 일단 훈련 모습 잠깐 보겠습니다. 훈련은 조제로 기수가 지금 훈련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기승까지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말이 조금 이쁘게 생기진 않았어요. 지세도 좀 약간 엉성하다, 아, 요런 느낌이 드는 마필이죠. 아마 이 체형의 지세를 보면은 어, 그렇게 썩, 어, 매력적인 모습의 마필은 아니에요. 하지만 힘은 좋아요. 힘은 상당히 좋습니다. 말이. 힘이 상당히 좋고 좀 뭔가, 어, 초반부터, 어, 뛰려는 투지감이 좀 강한, 에, 단거리 성향의 마필이다라고 보면 돼요. 얘가 아마 지세가 좋았다라면은 빠르게 삼 등급도 올라가지 않았을까? 아, 삼 등급에서 이 등급까지 올라가지 않았을까? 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뭔가 좀 체형에 좀 아쉬움이 있는 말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보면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경쟁력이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편성은 만만치 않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단거리에 능력 있는 말들이 지금 많이 지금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편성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노프라블럼. 이 마필이 이제 직전에 순근전이었을 때 좀 기대 반 불안함 반을 갖고 외곽에서 이겨냈거든요. 이때 보면은. 그러니까 이때 레이스 보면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빠르지가 않게 진행이 돼서 노프라블럼이 어, 그 흐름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레이스 흐름 자체가 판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레이스가 빠르면은 이 노프라블럼이 조금 불리한, 불리한 게 없지 않아 있는, 에, 그런 마필이라서 그 부분이 좀 걱정이 됩니다. 이번에 천이백에. 자, 큐피드 잇은 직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을 건데, 이 큐피드 잇이 약간의 그 훈련 때부터 뭔가 힘이 좀 떨어졌다라는 그런 느낌을 직전부터 받아갖고 제가 이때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야, 이거 큐피드 잇이 좀 맹해졌다. 아, 훈련 때 그런 애가 아닌데 좀 맹해졌다 하면서 이때부터 불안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지 없었죠. 근데 이번에 훈련도 직전과 비슷하다면 비슷했지 그 전으로 돌아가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 상태가 얘도 아직까지 좀 맹합니다. 그래서 삼 등급에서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시간이 얘는. 스타트랙은 최근에 절정의 컨디션이죠. 절정의 컨디션이고 이제 높아진 부담 중량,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에, 대비 그거만 잘하면 될 것 같고, 금빛 광호도 직전에 천이백 김효정 기수 특별 경주였는데 뭐 김효정 기수가 탔을 때 뭐 이미 뭐 포기했던 그런 모습이었고, 브라이트 한센도 좀 레이스가 빠르다 보니까 어 전혀 어 지구력에서 좀 무너졌고, 또 앞말이다 보니까 부담 중량에 에, 좀 무거움을 이겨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월드 시에너스가 직전에 안쪽에서 깜짝 선행 우승. 음. 지금 모덴 조크가 상대적으로 지금 밀려 있다라는 건데 지금 삼 등급 올라와서 천팔백, 천이백, 천사백, 천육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천이백 같은 경우에는 예, 특별 경주였기 때문에 예, 상대가 좀 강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었던 거고, 그 다음부터는 뭔가 거리가 지금 모덴 조크한테는 무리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거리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세가 좋은 말이 아니기 때문에 에, 좀 거리가 길어지다 보면은 이 모덴 조크의 능력치가 떨어지기 마련이다. 전형적으로 이제 최근 결과가 그렇게 나왔던 거거든요. 상위 등급에서는 그거를 좀 상쇄할 만한 이제 능력차가 나기 때문에 특별하게 그게 눈에 보이진 않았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이 마지막 끝걸음의 지구력을 보면은 긴 거리에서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모덴 조크는 정말 조제루 기수가 다시 한번 기승을 하면서 오랜만에 이제 단거리에 좀 힘으로 뛸 수 있는 그런 레이스 운영을 좀 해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강자틈에서 뛰었던 그런 전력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경주 좋은 좀 성적을 내줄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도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모덴 조크는 이번에 단거리 출전을 정말로 마방에서 잘 선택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인기를 모으지만 지금 상태 올라오지 못한 말들, 조건이 안 좋은 말들이 많이 지금 출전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틈새 공략을 할 수 있는 모덴 조크. 자, 이 마필을 자, 관심마 세 번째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호 경마 마지막 경주를 보면은 어 거의 뭐 이제 서울 그랑프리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예, 능력 있는 말들이 지금 어 많이 지금 출전해요. 지금 훈련 모습 보면 이제 노던타임을 제외해 놓고는 모든 말들이 지금 다 출전을 하려고 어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데, 라운 포레스트 어 최근에 퀸즈 투어의 아쉬움을 이번 일반 경주로 풀어보려고 하고, 사탕소녀 어 역시 그랑프리에서 예, 무너졌지만 일반 경주에서 다시 한번 재정비하고 나오고, 강풍마 그죠? 자, 일 군에 올라온 이제 노도 원더풀 노돈 점핑 출전이죠 이거는. 자, 메가 메가드래곤, 뭐 너트플레이, 원평스톰, 뭐 빅스고, 블랙벨트 이런 마필들 거의 대상 경주급의 마, 마필들이 지금 전부 다 지금 출전하거든요. 이천이십오 년도를 자, 멋지게 장식하기 위해서 플레이팅으로 이번에 마사회에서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서울 그랑프리예요. 이거는 서울 그랑프리. 그만큼 관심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자, 요 어, 분석 방송은 어, 정규 분석 방송 일호경마 방송 통해서 다시 자세하게 좀 풀어드리는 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새로운 채널에서 어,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 어, 더 열심히 하는, 더 노력하는 어, 복병마를 찾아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